드래곤볼 식사게임 어, 할로윈 티켓 티켓이 일곱 장이 드디어 모였습니다. 기념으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바다크? 바다크, 오, 그래도 좀 좋은 식사를 했습니다. 근데 중복이 나와가지고 아, 조금 그런데 어, 바다크 맛있게 식사했습니다. 이걸로 잠재 하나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아, 바다크. 자, 바다크가 딥 상승이니까 이런 거는 영공을 찍어주는 게 좋겠죠. 어, 영공에 투자를 싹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자, 어, 요거 할로윈 음, 티켓이 일곱 장이 됐습니다. 존버가 승리한다는 거죠. 어, 근데 없는 친구가 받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요 두 친구 조금 아쉽지 않나. 근데 저는 아낄 겁니다, 용석을. 어, 왜냐면 블루 듀오도 나올 것이고 뭐 그런 거를 위해서 좀 큰 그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날먹을 해야 되는데. 하, 여러분들도 돌려보시고 어떤 좋은 식사 하셨는지 코멘트 남겨주시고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